버튼 누르고 나와서 스마트폰 같은 걸 보면서 보고 있으니까 차가 갑자기 삐 백업을 하더니 들어가요. 들어가다 옆에 차에 달 것 같으니까 다시 앞으로 쭉 나갔다가 한두 번 하면서 뒤에 가서 딱 세워요. 사람은 없어요. 차가 스스로 핸들이 돌아가고 브레이크가 밟히면서 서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안 본 사람은요, 거짓말이라 그래요. 이해가 안 된다 그래요. 몰라서 그러는 것이지 이게 진실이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삼위일체도 마찬가지예요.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 이것이 거짓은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무엇을 가져야 되는가? 믿음을 가져야 돼요. 제가 옛날에 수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이 수학을 과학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수학의 기초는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믿음. 어떻게 하는가? 말씀드렸죠. 기억나세요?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이론이 뭔가? 평행선 이론이에요. 평행선 이론. 저는 엔지니어예요. 아주 잘 알고 있어요. 평행선 이론의 그 핵심 가치가 뭔지 아세요? 평행선 이론이 뭔가? 두 라인이 평행으로 쭉 가서 영원히 가도 만나지 않는 선이 있다고 가정해 보자. 가정이에요. 수학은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믿음이에요. 가정이에요. 이 믿음으로 시작한 수학은 사람들이 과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한대의 이론. 무한대 이론이 뭐예요? 영원히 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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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을 셀 수 없는 숫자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자예요. 무한대 이론이 그거예요. 그게 가정이고 그게 믿음으로부터 시작한 게 과학이고 수학이란 말이죠. 모든 건 다 믿음이에요. 이 삼위일체도 역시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보셔야 돼요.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얘기하죠. 삼위일체 말하면 삼이 하나요, 하나가 삼이다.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삼위일체로 설명하라고 하면 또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목사님, 목사님, 내가 이제 알았어요. 무슨 말입니까? 나는 이철훈이라는 아들인데 내가 우리 부모에게는 아들이잖아요. 내가 우리 여우 같은 아내에게는 내가 남편이잖아요. 내가 토끼 같은 자녀에게는 내가 아버지잖아요. 나는 하나지만 내가 아버지가 됐다가 아들이 됐다가 내가 남편 됐다가 라고 해서 우리는 그렇게 목사님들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그 얘기에 아하, 그게 삼위일체인가 보다 그랬어요. 맞죠? 여러분이 신문을 읽다 보면 이단을 얘기할 때 양태론이 걸려요. 양태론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단을 막 얘기할 때 인터콥도 그 문제에서 좀 걸려갖고 문제가 좀 된 것 같은데 양태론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단을 잡는 사람들이 거기에는 양태론의 문제가 있고 막 이래. 그 양태론이 뭐냐 하면 바로 요 이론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역할만 다르다. 역할만 다르다. 그래 하나님은 한 분이에요. 내가 한 번 한 것처럼 하나예요. 내가 어떤 때는 남편의 역할로, 어떤 때는 아버지의 역할로, 어떤 때는 자식 역할로 내가 있지만 나는 하나다.
성경에서 말하는 삼위일체는 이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삼위일체는 분명히 세 인격이에요. 그렇지만 그분은 한 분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한 사람이서 세 가지 역할을 감당하는 한 사람이 아니고 분명 세 사람이에요. 근데 그분은 또한 하나이신 하나님이에요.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설명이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건 그분은 세 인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양태론에 뭐가 문제냐 하면 아까 같이 내 혼자서 내가 아버지가 됐다가 아들이 됐다가 남편이 됐다가 하는 게 이게 왜 문제냐, 왜 이단이냐 하면, 만약에 양태론이 맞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런 문제가 생기죠. 양태론이 맞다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무슨 기도하세요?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지금 내가 하나인데 내가 아버지 앞에서는 아들이고 아내 앞에서는 남편이고 자식 앞에서는 아버지인 내 혼자인데, 내가 혼자 앉아갖고 아들의 역할을 하는 나에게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시고 내 뜻대로 마옵소서. 그러면 나는 뭐예요? 미친놈 되는 거예요. 양태론의 문제가 여기 있다라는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양태론을 주장했던 아레니우스라는 사람이 이게 아주 유명한 이단이에요. 이게 삼위일체가 그래서 언제 형성됐냐면 4세기에 형성이 됐어요. 콘스탄티누스 황제 때 4세기에 이 삼위일체, 그분은 분명히 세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삼위격, 세 분이고, 그분은 또한 하나이신 하나님이시다. 하나이신 하나님이지만 그분은 세 분이시다 그랬어요. 한 분 하나님이라고 안 했고 하나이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은 세 분이라는 것이죠. 오늘 어려워요. 어려워요. 힘든 부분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이걸 어떻게 얘기하나. 그러면 그 이단을 얘기하죠. 이단 중에 가장 큰 이런 이단 중에 하나가 양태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양태론은 구약에서는 성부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였다가 한 사람이 옷을 성부로 갈아입고 나왔고, 신약에 와서는 그분이 다시 들어가서 배우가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배가 옷 갈아입고 나와서 성자로 나왔고, 이제 다시 인터미디어 쉬는 시간에 들어가서 다시 성령 하나님의 옷을 입고 나온 것이 이게 양태론의 이론이에요. 이단의 이론이었다는 것이죠. 그분은 거기서는 말하는 건 세 가지의 역할만, function만 다를 뿐 역시 그분은 한 분.
성경은 그분이 function만 다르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 분명 세 분이라고 말하고 있다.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삼위일체와 양태론이 다른 건 분명히 거기에. 근데 그 당시에는 삼신론도 있었어요. 아, 그분은 세 가지의 인격을 가졌던 세 분이시다. 이해하기는 쉽죠. 인격과 이게 다른 역할이 다른 세 분이다. 근데 거기에서는 그분이 하나이시라는 사실을 믿지 않아요. 양태론은 하나이시라는 사실을 믿지만 그분은 또한 세 분이 아니라 한 분이라고 말해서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또 종속론이라는 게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성자와 성령은 하나님, 성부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쪼개져 나오신 것이다. 근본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창조주 한 분 계시고 그 밑으로 가지를 치고 내려간 게 성자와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성자와 성령은 성부 하나님보다 절대로 크지도 않고 그 위치도 동일하지 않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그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동체시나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종속론도 틀렸다는 거예요. 양자론이라는 것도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양자 삼아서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다. 그래서 양자론도 있어요. 아무튼 이건 다 잘못된 이론들이에요. 다 잘못된 이론이에요. 성경은 분명히 그분은 세 분이고 또한 그분은 하나이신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목사님 좀 잘 좀 쉽게 좀 설명해 주세요. 몰라. 더 이상은 설명이 안 돼. 안 돼요. 아직은 우리의 머리가 거기까지 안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성경의 곳곳마다 그분은 한 분이 하나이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세 분이시라고 계속 우리에게 성경은 여러 군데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만약에 양태론에 의하면 성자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아버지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신다고 말하는 것도 말장난에 불과하죠. 자기가 올 거면서. 그러니까 양태론은 사실은 아닌 거예요. 근데 많은 목사님들이 양태론적인 생각을 가지고 성도에게 설명을 하고 성도들은 또 맞다고 얘기해. 아, 맞아. 내가 아버지가 됐다가 남편이 됐다가 아들이 되니까 맞아. 맞아. 맞기는 뭘 맞아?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성자, 성부, 성령. 성경은 분명히 이분은 세 분이고 이분은 또한 하나이신 하나님이시다고 했어요. 그분은 창조 사역도 같이 하셨어요. 성경엔 계속 요한복음 같은 데 보면 성자이신 예수님, 말씀이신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창조 사역에 같이 동참한 걸로 나오고, 그리고 아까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고 성령 하나님이 함께 다니시면서 창조 사역을 하신 세 분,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세 분이 함께 창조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라고 분명히 세 분이에요. 그러나 그분은 또한 하나님이시라고 요한복음에 보면 그 말씀이 함께 하나님과 함께 했으니 곧 말씀이 하나님이시라. 그분은 하나님과 하나 되신 분이 본질적으로 동급인 사람이에요. 그러나 세 가지의 세 분이시고 그분은 하나이신 하나님입니다. 좀 어렵죠. 어렵죠. 어려서 더 이상 어떻게 설명이 안 되네.
신학교에 가도 아마 이보다 더 여러분에게 쏙 머리 들어오게 설명 잘 안 될 것 같아. 설명하십니까? 그 신학교에서? 그 신학교에서? 이거보다 더 쉽게는 몰라. 고신은 설명하나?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인간의 머리의 한계는 여기까지예요. 세 분이시지만 그분은 하나이신 하나님이시다. 이 문제는 우리가 머리로 이해될 뿐이 아니라 믿어야 되는 교리들이에요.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이해는 안 되나 믿어야 되는 교리들. 그래서 오늘 이 교리를 가지고 여러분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 오늘 소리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끝냅니다. 우리가 9가지 주제를 가지고 움직이려 했는데 오늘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지난주와 이번 주로 끝내고 성경의 역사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렸고 삼위일체의 사상을 얘기드렸어요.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힘드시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다음 주부터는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조직신학 목사님 조직의 쓴맛이 너무 써서 못하겠어요 하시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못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평생 동안 한 번 정도는 들어야 되는 이야기들이니까 견딜 수만 있다면 한번 들으시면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뼈가 되고 믿음이 되고 신앙이 되고 영적인 충만함이 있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